이억 원의 빚을 모두 갚았고 삼십오 평 아파트를 대출 없이 현금으로 마련했습니다. 제주도에 천 평 정도의 땅을 구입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로얄마스터 이희숙입니다. 음, 가장 오래 한 일이 피부관리를 했는데요. 피부관리하면서 펀드 회사를 만나서 한 이억의 빚을, 어, 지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어, 가족들이 너무 힘들고 그 빚으로 인해서 어, 빨간 딱지가 붙으니까 <laughs> 힘들어하는 가족들 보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회장님의 인생 시나리오 강의는 제가 지금까지 들어봤던 어떤 성공학 강의와도 달랐어요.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그 마음, 당신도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이 전달이 되었어요.
애터미라는 사업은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참 찌글찌글 했었죠. 건강을 빼고는 전부 바닥에 붙어 있었고 금전적인 부분은 아예 마이너스였었죠. 인생 시나리오는 우리 인생의 지도하고 똑같아요. 나침반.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적는 순간 그 길을 향해서 갈 수 있는 목표 지점이 생기는 거지, 목표가 생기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 포기하게 된다. 그래서 꼭 써야 된다. 지금은 그렇게 찌그러졌던 수레바퀴가 잘 굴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구 년 거네요. 처음 갔을 때 아마 쓰지 않았나 싶어요. 삼월 달이니까. 그 집에 보면은 어, 주택 이십오 평 보증금 삼백만 원, 월 한 오십만 원, 어, 이렇게 살고 있었고, 근데 꿈이 이천십이 년 연동의 삼억 아파트 청약, 이천십사 년 삼십오 평 아파트, 예, 입주한다 이렇게 써있는데 실제로 입주를 했거든요. <laughs> 빚을 갚기도 삼 년 이내에 해결이 됐고요. 청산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삼억의 현금을 보유한다 했는데 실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땅을 천 평 구입한다 했는데 사실 이것도 이루어졌고 다 이루어졌네요. 이게 애터미를 만나고 오 년 만에 모두 이루어진 일입니다. 제주도에 만평의 땅을 구입해서 글로벌 파트너를 후원하기 위한 예쁜 프로방스를 짓고 그 안에 예쁜 갤러리를 가지는 게 저의 꿈입니다. 제가 여행을 참 좋아해요. 여행을 하다 보니까 너무 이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저 경기도 파주 쪽도 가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참 마음에 들고 이쁘고, 그래서 아, 이런 거 참 괜찮겠다. 꿈이 생겼죠. <laughs> 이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건데요. 제가 그림을 너무 좋아해요. 아, 그 안에 이제 갤러리 하나를 갖고 싶고, 그 갤러리라는 건 사실 만남의 장소고 소통의 공간이에요. 제가 갤러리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소통의 공간이죠. 그래서 전부 이제 제 파트너가 글로벌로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아, 앞으로 해줄 수 있는 방법, 파트너를 위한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공간이 필요해지는 것 같아요. 남는 건 사람이니까. <laughs> 갤러리를 만들기 위해 그림을 한 점 한 점 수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센터에도 그림을 몇 점 구입해서 걸어 놓았고요. 여덟 마리의 말 그림이 있는데요. 말은 앞만 보고 목표만 보고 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혼자 뛰는 것이 아니고 동료들과 같이 뜁니다. 달리는 저의 모습과 우리 센터의 모든 파트너들이 그림을 보고 동기부여 받으라고 <laughs> 걸어놨어요. 쓰기 싫어도 쓰시고 어려워도 쓰시고 그래서 변화되는 자신을 보세요. 가장 큰 것, 가장 열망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면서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흔들리는 나무에는 새가 앉지 않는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성공할 것이라는 믿음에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인생 시나리오를 쓰고 그리고 생각하고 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활짝 펴지는 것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